서울주사랑교회 친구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기 위해 모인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하기 위해 먼저 우리의 마음의 문을 더욱 활짝 열기 원해요. Worship intro 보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예배를 시작해 볼까요?
B I B L E 설레는 마음으로 B I B L E 성경 속으로 시작.
하나님 나라 바이블랜드 알고 싶은 지혜로 가득해 가장 귀한 보물을 찾아 떠나요.
설레는 마음으로 성경 속으로 시작.
예수님과 함께 기쁨 가득 주의 자녀답게 믿음이 자라. 자 이제 문을 엽니다. 바이블랜드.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시작.
음, 자, 여러분, 우리의 닫힌 마음을 이제 활짝 열었으니 이번에는 우리의 입을 열어보는 시간이에요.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태초에 부르면서 하나님을 찬양해 볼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랄랄랄랄랄랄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랄랄랄랄랄랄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랄랄랄랄랄랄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랄랄랄랄랄랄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아멘. 우와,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찬양을 기쁘게 받으셨대요. 그럼 이제 우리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원해요. 전도사님이 대표로 기도할게요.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또 이렇게 주일 주님 앞에 예배하기 위하여서 이곳에 모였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또 각자의 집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에 예수님께서 찾아와 주시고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귀한 예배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세요. 아버지, 예배 가운데에 또한 우리의 두 눈과 두 귀와 마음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듣고 살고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세요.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만이 홀로 영광 받으실 줄 믿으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계속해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먼저 성경 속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입니다.
자, 우리 저번 주에 또 두 번째 보물 여러분 찾았던 거 기억나죠? 자, 이번 주엔 또 세 번째 보물을 우리 찾으러 갈 거예요. 자, 얘들아, 근데 전도사님이 여기 짜잔 마을에서 뭔가를 발견했어요. 과연 뭘까요? 짜잔! 자, 이게 뭘까요? 맞아요. 거울이에요. 어, 거울이긴 한데 뭔가 평범한 거울은 아닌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오늘 얻게 될 우리 보물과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에 우리 어떤 비밀이 있을까요? 혹시 우리 친구들 집에 이런 거울이 있나요? 거울이 있다면 지금 한번 가져와 볼까요? 어우, 깜짝이야. 어, 동화 속 왕자님인 줄 알았어요. 여러분, 이 거울 속에 너무 멋진 전도사님의 모습이 보여서 깜짝 놀랐어요. 자, 신비한 거울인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도 지금 가지고 온 이 거울을 한번 들여다볼 건데, 자, 여러분 거울 다 가지고 왔나요? 자, 거울 보고 여러분들도 너무 깜짝 놀라면 안 돼요. 알겠죠? 그럼 한번 우리 친구들의 얼굴을 거울에 비춰볼까요? 자, 여러분 거울 다 봤나요? 자, 이 거울 속에 아주 멋지고 예쁜 우리 친구들의 얼굴이 보이나요? 그쵸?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잘생기고 아름다운 나는 과연 누구를 닮았을까요? 내 눈은? 내 코는? 내 입은 과연 누구를 닮았을까요? 맞아요. 엄마, 아빠를 닮았어요. 음, 그러면 엄마, 아빠는 과연 누구를 닮았을까요? 맞아요. 할아버지, 할머니를 닮았겠죠? 자, 할아버지, 할머니는 그럼 또 누구를 닮았을까요? 그러면 할아버지의 엄마, 아빠를 닮았겠죠? 어? 그렇다면은 할아버지의 할아버지의 또 할아버지의 할아버지는 누구를 닮았을까요? 아휴, 끝이 없어요. 너무 어려운 질문인 것 같아요. 자, 그런데요. 아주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성경의 이 어려운 질문에 모든 답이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 다 같이 한번 더 읽어볼까요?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야호! 반가워, 친구들. <laughs>
우와, 우리 인간은 하나님이 직접 만드셨네요?
그럼 정말 심혈을 기울여 만드셨지.
우와! 어, 근데 식사 뭐 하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봤나요? 자, 그러면 전도사님 퀴즈를 한번 내볼게요. 자, 첫 번째 퀴즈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사람을 만드셨죠? 일 번 코딱지, 이 번 눈곱, 삼 번 흙. 자, 몇 번일까요? 네, 맞아요. 정답은 삼 번 흙이죠. 하나님께서 사람은 말씀이 아닌 흙으로 조물조물조물 직접 만드셨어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를 한번 풀어보기 전에, 자, 보이죠? 하나님께서 직접 이렇게 흙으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자, 흙으로 만드신 후 코에 무엇을 불어넣으셨죠? 일 번 코딱지, 이 번 눈곱, 삼 번 후 생기. 자, 정답은 딩동댕 맞아요. 삼 번 생기를 불어넣으셨어요. 자, 생기는 하나님의 생명의 기운을 말해요. 후 하고 코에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자 사람이 생명, 즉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어요. 그런데 오늘 함께 읽은 말씀에서 그 모습이 누구를 닮았다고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 자, 하나님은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신 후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어요. 바로 아담과 하와를 말이죠. 자, 여기서 형상은 모습이란 뜻이에요. 하나님은 사람을 자기의 형상대로, 모습대로 만드셨대요. 자, 그건 다른 무언가와는 다르게 아주 특별하게 만드셨다는 것을 말해요. 눈, 코, 입, 이런 외모뿐만 아니라 우리 친구들의 마음까지도 하나님을 꼭 닮게 만드셨죠. 우리가 서로 돕고 사랑하고 위로하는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을 꼭 빼닮았어요. 하나님처럼 아름다운 것을 만들어내는 창조의 능력도 우리는 하나님을 꼭 빼닮았어요. 자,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모습을 꼭 닮았죠.
자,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신 후 감탄하셨어요. 뭐라고요? 정말 보기 좋구나 하고 말이죠. 자, 저번 주 여러분 기억나나요? 정말 보기 좋구나 할 때 여러분 엄지척 했었잖아요. 이번에는 엄지척이 아니라 엄지 엄지척 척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정말 보기 좋구나. 시작. 엄지 엄지 척 척. 네, 잘했어요. 하나님은 그 무엇보다 사람을 만드시고 가장 기뻐하셨어요. 하나님은 자기를 꼭 빼닮은 사람을 누구보다도 그 무엇보다도 사랑하셨죠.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은 다른 동물들과 물고기들을 만드시면서 이들을 내 모습을 따라 만들어야겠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오직 사람을 창조하실 때만 하나님의 모습을 따라 만드셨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만큼 우리는 특별하고 하나님께 아주 소중한 존재죠. 그런데 한 가지 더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내가 특별한 것만큼 하나님 형상을 닮은 친구들도 특별하고 소중하다는 사실을 여러분 결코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우, 눈부셔! <gasps> 여러분, 세 번째 보물이에요. 오, 내가 하나님의 모습을 닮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니 지혜의 보물을 얻게 되었어요. 와, 이걸로 세 개의 보물을 우리가 모으게 되었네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매일 아침 세수를 할 때마다 우리가 거울을 보게 되죠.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은 어떤가요? 하나님의 모습을 꼭 닮은 나를 더 많이 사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언제 어디서나 나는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더욱 아름다운 모습으로 자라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이 시간 그러면 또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우리 들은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떤 형상을 또 따라 창조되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이 모습은 하나님의 형상을 그대로 닮아 창조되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겉모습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까지도 우리의 행동까지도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서 하나님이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런 행동과 그런 모습들, 그리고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이 모든 유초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 이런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 주변에 있는 내 친구들, 나의 가족들까지도 내, 나의 이런 모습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교회 소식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여러분 오늘부로 우리 세 번째 주차 예배 드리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새롭게 진행되는 우리 유초등부 예배를 매일 정해진 시간에 여러분 거룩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배를 드릴 때도 떠들고 장난치고 뭘 막 먹거나 양말도 안 신고 꼬질꼬질한 모습으로 씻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앉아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비록 전도사님이 보이지 않는 곳에 있고 또 우리 친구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 있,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 앞에 보여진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우리 꼭 예배에 참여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비대면 예배 기간 동안에 사 주에 한 번씩 담당 선생님과 통화하여 말씀 암송을 점검한다고 우리 얘기했죠. 이 첫 번째 주가 지나고 두 번째 주가 지나고 오늘이 세 번째 주 예배예요. 자, 그리고 이제 한 주가 더 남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 남은 한 주까지 다 해서 이 말씀 암송 예배가 후, 끝나고 나서 후에 나오는 영상, 첫 번째 영상은 우리 유아 유치부 영상이고 두 번째 영상은 초등부 영상인 거 여러분 기억하죠? 영상 꼭 보고 하나님 말씀을 꼭 암송해서 이 선생님과 통화할 수 있기를 바래요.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영혼, 영혼이 쑥쑥 여러분의 몸이 자라나는 것처럼 영혼도 쑥쑥 자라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고 이 암송 외워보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히즈쇼 바이블 chant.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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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재밌는 말씀 암송 누가 누가 잘하나 피타쌤을 따라해봐. 오늘 외울 말씀은
Two, three, four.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창색, 아이고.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다 같이 따라해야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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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초에
교회
태초에
하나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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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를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I say 천지, you say 창조. 천지, 창조, 천지, 창조, 천지, 창조, 천지, 창조. I say 천지, you say 창조. 천지, 창조, 천지, 창조, 천지, 창조, 천지, 창조.
다 외웠다.
퀴즈쇼 말씀송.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오 절 하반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오 절 하반절.